그 남자 속옷, 여자 속옷 막 이런 거 갖다 뭘 할 수 있다, 뭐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도대체 뭘 할 수 있는 거예요, 그거?
네. 네. <laughs> 팬티 무슨 색깔 입으시나요?
저는 only 블랙 아니면 빨간색입니다.
아, 봄에 태어난 분들은 흰 거, 아이보리 색깔, 까만 것도 괜찮습니다. 그러나 여름에 태어난 사람들은 밝은 색깔, 파란 거, 빨간 거 그런 걸 입으셔야 돼. 그리고 겨울에 태어나시는 분들은 빨간색도 괜찮아요. 빨간 색깔, 파란 색깔 뭐 그런 거 봄에 태어난 사람들은 그렇게 적었는데 그거 팬티만 잘 입으셔도 봄, 여름, 가을 그거를 맞춰서 잘 속옷만 잘 입어도 운이 상승한답니다. 봄에 태어나신 분들은 쉽게 얘기하면 좀 밝은 계통을 입으시는 게 좋아요. 까만 거 입으셔도 괜찮은 애요. 근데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은 노란 색깔, 파란 색깔 입으시는 게 좋고요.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빨간 색깔, 블랙도 괜찮지만 됐었으면 블랙을 안 입으시는 게 좋고요. 그냥 빨간 계통, 베이지 색깔 그런 것도 괜찮습니다.
참고해라.
무조건 <laughs> 무조건 까만 거 입지 마시고 그걸 한번 좀.